제사십오 화 이걸 용이라고 부르나? 루판의 눈썹이 미세하게 떨렸다. 이게 극단국 사람들이라고? 다 이렇게 오만한 건가? 그는 더 이상 말 섞고 싶지 않았다. 그럼 앉지도 않겠다니 바로 본론부터 말하죠. 왜 저를 찾아왔습니까? 호위기사 최용태가 입꼬리를 올렸다. 우린 네게 이름을 떨칠 기회를 주러 왔다. 이름을 떨칠 기회? 진주는, 진주는 여전히 아무 말이 없었다. 다만 차가운 시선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최용태가 한 장의 이미지를 공유했다. 화면 속에는 은빛 무늬가 새겨진 거대한 알 하나. 장갑 대지룡의 알, 플래티넘 등급, 희귀 아이템. 사용시 드래곤 테이머 스킬로 길들일 수 있다. 성공시 장갑 대지룡 획득. 종류 대지룡. 성별 수컷. 힘 칠십이, 민첩 육십칠, 마력 삼십오, 체력 백삼십삼. 스킬 목록. 장갑 대지룡의 피부. 속성 공격 피해 십 퍼센트 감소. 거대한 꼬리 휩쓸기. 꼬리를 휘둘러 적 공격. 루파는 이미지를 보고도 별 반응이 없었다. 눈썹이 살짝 올라갔을 뿐이었다. 음, 근데 이건 체력은 높은데 그냥 튼튼한 도마뱀 수준인데? 그의 머릿속에 자연스레 리드코일의 수치가 떠올랐다. 리드코일은 레벨 일부터 신화 등급, 피부 방어 오십 퍼센트, 드래곤 피지컬, 라바 블레이즈, 각종 마법 내성까지 전부 갖춘 진짜 용. 반면 지금 눈앞의 알은 피부 방어 십 퍼센트? 마력 삼십오? 이건 그냥, 그냥 땅 파는 괴수잖아. 그는 머릿속으로 비교했다. 아, 이것도 읽어줘야겠지? 리드코일과 장갑 대지룡의 차이. 등급, 리드코일, 신화, 장갑 대지룡, 플래티넘. 종류, 리드코일은 순혈, 흑룡, 장갑 대지룡, 저등급 대지룡. 방어력, 리드코일, 피해 감소 오십 퍼센트, 장갑 대지룡, 피해 감소 십 퍼센트.
마력, 리드코일 사백, 장갑 대지룡 삼십오. 특성, 리드코일, 드래곤 피지컬, 라바 블레이즈, 장갑 대지룡 없음. 결론, 리드코일, 용, 장갑 대지룡, 큰 도마뱀. 하, 이걸 용이라 부르면 리드코일이 울겠다. 진주는 루판의 반응을 보고 그가 말문이 막힌 줄로 착각했다. 그녀의 입꼬리가 올라가며 우아하게 말했다.
놀랐나요? 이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진짜 드래곤이에요.
그녀는 알을 자랑스럽게 설명했다.
우리 진 가문이 버려진 대지룡 둥지 비밀 던전에서 얻은 세상 유일한 드래곤 알이에요. 인류가 길들일 수 있는 유일한 용. 속성치만 봐도 얼마나 강력한지 알겠죠?
루판은 어깨를 으쓱했다. 음, 뭐 나쁘진 않네요. 수치가 꽤 좋습니다. 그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진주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기 위해. 착한 게 최고다. 그냥 모른 척하다. 진주의 미소가 굳었다.
뭐지? 왜 반응이 저래? 드래곤을 보고도 놀라지 않는다니?
그녀는 루판이 무지해서 그러는 거라 믿었다.
그래, 이 남자는 드래곤의 위대함을 몰라서 그렇겠지. 세상에 이런 걸 본 사람은 없을 테니까.
그러나 그녀는 몰랐다. 지금 루판의 가슴 속에는 이미 진짜 용, 리드코일이 잠들어 있다는 걸. 여기까지가 사십오 화입니다.